요일의 두 번째는 월입니다. 월. 월은 우리가 보통 달, 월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이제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달을 월이라고도 한다. 이렇게 이제 문장으로 바꿔 쓸 수 있죠. 자, 여기서 역시 달에 대해서 달을 이렇게 표현한 사람들의 의도를 알려면은 달을 왜 월이라고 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월, 뭘까요? 근데 월이라는 말은 우리가 쓰임이 많지가 않습니다. 대신 참고가 되는 말이 있습니다. 훨훨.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죠? 훨훨, 멀리 날아가 버리다. 자, 훨훨은 멀리 하늘로 날아가 버리는 것을 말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비해서 월은 하늘로 높이 날아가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훌쩍 저만큼 떨어져 가 있는 것을 나타낼 때 월을 씁니다. 우리가 보통 월담한다 라는 표현에 이 월의 쓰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월은 멀리 그냥 달아나지 않고 하늘 저만치에 머물러 있는 그것을 나는 표현할 때 월이라고 쓰는데, 그럼 달을 왜 그렇게 월이라고 했을까요? 사실 이 글자는 보통 상형문자를 말할 때에 달의 형상을 가지고 만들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달은 하루도 모양이 같지 않습니다. 매일 바뀝니다. 매일. 그런데 그 중에 어떤 모양을 가지고 달을 나타내죠? 그래서 이 모양은 달의 모양을 가지고 만든 상형 문자가 아니에요. 이 모양의 옛 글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이 모양으로부터. 자, 이 모양은 우리가 어떤 물건을 허공으로 던졌을 때에 그 파장, 저항을 이렇게 받으면서 날아가는 어떤 물체의 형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달월자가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걸 알고 나면 이 달이라는 말이 우리말 달아나다와 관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어요. 왜 달이겠어요? 해는 아까 하다와 관계가 있다고 그랬죠. 달은 무엇과 관계가 있겠어요? 달아나다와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달아나는데 훨훨 날아서 사라진 게 아니고 저만큼 떨어져 있어요, 허공에. 그래서 우리 지구 곁에 항상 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달 월자는 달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글자와 결합해서는 달아나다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달아나다 또는 떨어져 나오다. 자, 달을 월이라고 하는 이유를 아시겠죠? 달은 지구 물리학에서는 달을 육지에서 떨어져 나간 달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 달월자를 만든 분들은 달이 지구로부터 훌쩍 떨어져 도망가서 멀리 사라지지도 않고 저만큼에 있다. 그래서 그걸 나타내기 위해서 달을 월이라고 합니다. 지구로부터 달아나서 저만큼 멈추어 있는 달. 그래서 사실 고대에는 달을 섬이라고 불렀습니다. 바다로 나가다가 멈추어 있다. 그런 뜻에서 달을 섬이라고 불렀습니다.